예, 오늘은 아메무라 람프 코이쇼프 애교 영업을 빨리 끝마치고 맛있는 한국 식당에 왔습니다. 이곳은 오사카 이마사토 신치 이노도코데 한국 요리집이 있는데 그 집은 순댓국하고 게장이 너무너무 유명해서 전국에서 이곳을 먹으러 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랑하는 언니하고 이 맛있는 음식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 바쁘신데 사장님을 만나게 됐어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말 너무 맛있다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 네, 정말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꿀꺽 넘어가요.
감사합니다. 예, 드셔보시고, 예, 오세요. 예, 예,
아우, 감사합니다. 제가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 이 집은 이렇게 간장게장은 네, 서산에서 가져온 게라서 아주 알이 콱 배어 있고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넘어가네요. 정말 맛있는 게장. 그리고 또 이 집은 유명한 순댓국. 순댓국은 아마 일본에 오시면은 순댓국집이 없어요. 근데 이 집만 순댓국집이 있거든요. 이마사토 신지에 보면 순댓국이 정말 있는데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 순대도 잡채 순대가 아니고 여러 가지 야채 등등 많이 섞어서 이렇게 푸짐하게 맛있게 쫄깃쫄깃한 순대입니다. 여러분들 일본에 오시면은 순댓국 드시고요.
예,
또 게장도 드시고요. 예, 항상 우리 생활은 행복은 맛있는 음식에서 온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 들고 우리 열심히 힘차게 화이팅 합시다. 언니 오늘 고마워요. 아우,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오늘 맛있게 먹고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세요.
감사합니다.
됐어요.
감사합니다.